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브랜든입니다.
dean킴입니다.
정말 오랜만에 dean킴을 만났습니다.
네, 굉장히 오랜만에 뵙죠?
네. 예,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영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은 이제 영업의 현업자 한 분을 모셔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, 이제 B2B 영업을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는 우리 딘킴님과 함께 B2B 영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
음,
보통 영업이라고 하면 크게 뭐 분류를 할 수가 있죠.
네, 굉장히 종류가 많죠.
영업이면 그냥 영업이 아니잖아요. 네. 뭐 용어로 하면 고객을 관리하는 account manager가 있고, 고객과의 nego까지 이제 책임지는 뭐 pre-sales가 있고, 각 지역의 채널들을 관리하는 channel sales가 있고, nego가 되면 이 정규 오다로 들어갔을 때 안방에서 오다를 관리하는 inside sales가 있고, 또 뭐 다른 표현들이 있죠.
네, 네,
뭐 territory 뭐 sales라 그래가지고 지역을 관리하는, 뭐 또 area 뭐 sales manager라 그래가지고 뭐 여러 개 나라를 또 관리하는 여러 개 구분이 되는데, 뭐 일단은 그 뒤에 거는 빼고요.
네, 맞아요. 맞아요.
크게 보면 account sales, account manager, 그 다음에 channel sales, inside sales, 이게 거의 어느 회사든 있는 그런 핵심적인 그런 sales 역할이 아닐까 생각하는데, 그 중에서 우리 딘킴님은 account manager, channel sales를 하고 있는데, 오늘은 account manager 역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보고자 합니다.
그쵸? 네, 그쵸. 음,
예, 지금 그 독일계 회사에서 지금 account sales를 하고 계시잖아요.
네네, 맞아요.
B2B 회사에서.
네,
그전에는 세계 500대 기업이었던 에머슨에서 account manager를 했었고, 그러면 account manager가 뭔지에 대해서 그 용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네, 네.
뭐 회계 과장이 아니냐, 회계 매니저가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, 네, 정확하게 이제 정의를 내려주시죠.
<laughs> 맞아요. 사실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정답은 아니에요. 사실 그쵸?
네네, 네네,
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account manager는 단순히 개인별로 이제 sales들이 고객을 담당하는 거예요. 지정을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LG, 삼성, 현대 등등을 담당하는 account manager입니다. 라고 하면은 저는 그 고객사만 담당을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sales를 할 때도 그 맡은 그 고객사를 주로 해서 이제 영업을 하고 또 이제 관리 같은 것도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.
네네, 네네. 네, 그런 account란 말 자체가 고객이라는 뜻이죠.
음,
보통 이제 외국 해외에서 직원들 오면 네 account가 뭐냐라고 질문을 하죠.
음, 그렇죠. 그렇죠.
그럼 내 account는 삼성전자다라고 하면 오, 예, 그렇게 대화가 오갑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
그 account를 관리하는 매니저는 그 관리자라는 뜻이니까 고객 관리자.
음, 그렇죠. 그렇죠.
네, 그럼 내 account가 삼성전자다 그러면 나는 삼성전자를 주로 관리하는 영업 담당자다.
음, 그렇죠.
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뭐 주로 하는 일은 뭐 어떻게 되나요? Account manager가?
뭐 account manager는 사실 많이 하죠. 처음에 이제 고객한테 뭐 새로운 솔루션이든 아니면 제품이 됐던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정기적인 방문도 하고 고객이 뭔가 제품을 사고 나서 그 이후에도 뭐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중간에서 엔지니어와 회사와의 또 중간적인 다리 역할도 많이 하고요.
그러니까 아예 처음에 고객에게 제품을 제안하는 것부터 판매까지 모든 업무를 세일즈들이 맡아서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렇죠.
시작과 끝을 그 고객과 관련된, 네, 보통은 이제 기존 고객들, 기존 account를 맡아서 이렇게 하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네.
신규 account가 아닌 보통은 기존 account 안에서 나오는 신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게 아주 큰 일 중에 하나일 거고, 제일 큰 거는 기존 그 오더를 잘 관리하는 거, 문제 없이.
그렇죠. 그렇죠. 네. 음, 맞아요.
네, 거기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, 뭐 품질 문제도 있을 것이고, 뭐 가격 해마다 가격 이슈가 있을 것이고, 또 고객들의 그런 변심 조짐이 있을 것이고, 예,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게 account manager의 역할이다.
그렇죠. 맞아요. 그렇죠. 맞아요.
예, 그러면서 신규로 나오는 프로젝트를 예, 고객이 이제 그 supply 쪽으로 안 가도록 잘 이렇게 관리 잘하는, 네, 네, 이런 역할이 이제 가장 큰 역할들이죠.
음, 음, 맞아요.
예, 그럼 네, <laughs> 네네네.
맞아요. 그게 핵심 포인트죠.
예, 세일즈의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세일즈의 대부분은 기존 고객한테서 나오는 거거든요.
네. 음, 맞습니다.
신규 고객이 아닌, 그래서 기존 고객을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음, 음, 음.
이게 account manager 역할이고, 그러면 자격 요건이라는 게 있을까요? Account manager를 하려면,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 B2B 산업에서 일반적으로 지금 FA 산업에 계시잖아요.
어, 네네. 참 이게 <clears throat> 자격 요건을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기도 해요. 왜냐면 어떻게 보면은 회사마다 좀씩 조건이 다를 수가 있겠지만 어떤 회사는 또 전공자만 뽑는 데도 있고 또 어떤 데는 또 경력직만 뽑는 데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또 인문대 출신이기 때문에 요건이라기보다는 영업으로서의 어떤 성향적인 부분이거나 아니면 그런 영업에 필요한 재질, 자질 이런 부분을 좀 더 많이 보시고 있기 때문에 사실 특정 산업군이 아니고서는 전공은 좀 많이 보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네네네.
그래서 전공하고 관련이 없다고 하더라도 내가 영업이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먼저 직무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먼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자격권으로 성향적인 부분이 더 중요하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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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영업적인 성향적인 부분, 고객들 만나서 어떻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일정 관리를 꼼꼼하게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, 예, 내 성격이 충분히 그러한 성격이 되는지가 더 중요하다.
맞아요. 음, 음, 음. 음.
나머지는 사실은 배우면 되니까.
맞아요. 맞아요.
네, 그렇게 이제 네, 뭐 제품에 대해서 잘 모른다, 기술적인 거에 대해 잘 모른다 하는 것들은 뭐 deep한 부분까지는 우리가 알 필요 없기 때문에 account manager는 예, 모르는 거는 연구소나 엔지니어들한테 물어서 답을 주면 되기 때문에 예, 예.
배우면 되고, 음. 전혀 알 필요 없어요. 진짜. 엔지니어죠. 그렇죠. <laughs> 그게 그분들의 역할이에요.
네네.
<laughs>
너무 이거 내가, 아, technical 출신이 백그라운드 없기 때문에 내가 B2B 산업재 쪽으로 내가 못 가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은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요. 전혀.
저도 인문대 출신이고 deankim도 인문대 출신이지만 둘 다 account manager, pre-sales 다 했거든요.
맞아요. 네.
네, 저도 힘들었지만 힘들었어요. 안 힘들었다는 게 아니고 <laughs> 힘들었는데 물어서 다 했어요.
그렇죠.
그게 못할 건 아니라는 거죠.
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요.
그런데 아예 뭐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반도체라든지 아주 어려운 기술들 있잖아요.
맞아요.
그, 예, 예, 전작가 석사 정도 돼야지 뭔가 용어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이런 영업이 아니고서는 대부분 일반 전자, 일반 기계 쪽은 할 수 있다.
완전 공정을 알아야 되는 곳. 음. 충분히 할 수 있어요.
네, 뭐,
충분히 할 수 있고 그런 내용이나 이런 것도 이제 본인이 혼자 공부하거나 아니면 또 회사에 들어가시면 프로덕트 교육뿐만 아니라 그 산업군에 대해서도 다 공부를 시켜줘요.
네네, 네네, 다 하죠. 네,
그래서 그렇게 들어가고 나서 또 배우면 되니까 우선은 제일 중요한 게 본인이 그 직무에 얼마만큼 잘 맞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좀 더 좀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네, 네네. 그렇죠. 네네. 제가 관심을 두고 이 업계에 뭐 현업자와 인터뷰를 하든지 가장 좋은 거는 관련 경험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신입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관련 알바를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이 회사 이 관련 관심 직무와 산업군의 회사에서 경험을 한 바탕으로 네, 그걸 바탕으로 뭔가 자소서에 녹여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적극성을 보이는 사람한테 좀 유리하지 않을까.
음, 음, 그쵸. 음, 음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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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영업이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네, 산업재가 이 정도면은 뭐 소비자는 말할 것도 없죠.
음. 음, 음, 음.
뭐.
아, 그쪽은 더 말할 것도 없죠, 뭐.
네, <laughs> 그건 진짜 내가 정말 관심 있으면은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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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다.
<laughs> 음, 음, 음.
예, 그렇게 봅니다.
네, 맞습니다.
예, 오늘은 account manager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채널 sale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